자, 얘들아, 이번에는 독해 틀린 거 한번 풀이 영상 가져가 보도록 할게요. 자, 다 같이 독해책 73페이지 한번 펼쳐볼게. 근데 너희 지금 이거 문제 풀었을 때 책에 우리 원래 하던 것처럼 1A, 1B, 1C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하면서 풀고 있는 거 맞지? 선생님 안 본다고 해서 그냥 대충 휘뚜루 마뚜루 문제 풀면 안 돼요. 알겠죠? 자, 그러면 1번 질문부터 먼저 볼게요. What is the best title of the passage? 라고 하네. 제목에 대해서 물어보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선 제목을 물어볼 때 특징을 너희가 먼저 알고 있어야 되거든, 얘들아. 제목은 주제랑 찾는 방법이 조금 달라. 주제는요, 이렇게 문장이 나와 있어서 A is B, A는 B입니다. 이런 식으로 나타내는 게 바로 주제거든. 전체 지문을 한 문장으로 요약하는 게 주제 찾는 거야. 그런데 제목 찾는 거는 어떤 식으로 되어 있냐면 여기 있는 이 전체 내용을 한 문장으로 요약하는 게 아니라 여기 밑에 있는 이 지문을 하나의 구절로 표현을 해서 사람들이 "어? 이건 무슨 내용이지? 라고 해서 궁금해서 읽게 만드는 게 바로 제목이 하는 역할이거든. 그래서 문제를 풀 때도 이런 특징을 잘 생각을 해서 문제를 풀어야 돼. 알겠지? 자, 그럼 이거 무슨 내용이었어요? 지문에 보니까. 항상 첫 줄의 중요성. 첫 줄은 너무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첫 줄을 읽어보고 이게 무슨 내용인지 파악을 하고 소재를 찾아서 문제를 풀어야 되거든. 첫 번째 줄에 Andy Serkis is a famous actor이라고 하네. 그러면 아, 앤디 서키스라는 사람이 actor구나 라고 해서 이 사람의 어떠한 공연이나 아니면은 뭐 연극이나 관련된 내용이 나오겠네? 라는 정도를 생각을 하고 밑에 문제를 읽어 나가기 시작을 해야 돼. 알겠지? 아니, 이거 무슨 내용이었어, 얘들아? 이거 지금 다 풀이하지 않고 간단간단하게 한번 복습 remind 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앤디 서키스는요, 유명한 actor 배우인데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야? 첫 번째 단락에서는 무슨 내용이 나왔어? 이 사람은 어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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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떠한 작품에서 연극을 했는 사람입니다. 라고 설명이 나오죠. 여기 두 번째 줄에 보면, 그치? 맨 밑에서 두 번째 줄에 보면, 그치? 자, 그 다음에 밑에 두 번째 단락에서는 뭐에 대한 설명이에요? 자, 그는 처음에는 다른 actor 또 다른 뭐 연극 배우처럼 그런 식으로 시작을 했지만 결국 but 하지만 did not much attention, 많은 뭐 attention 관심과 집중을 받지 못해서 조금 단역을 맡았었다. small part 작은 단역을 맡았었다. 이 내용이 나왔어. 그런데 however 같은 거 나올 때는 중요하게 봐야 되지. 왜? 앞에 내용이랑 완전 반대되는 내용이 나오기 때문에. 오케이. 하지만요, 골룸, 2001년에 골룸이라는 역할을 하게 되면서 모든 감독들이 그를 완전 막 보고 싶어 했습니다. 원했습니다. 라는 게 두 번째 내용이었어.
그치? 자, 그러면 이때까지는 다 무슨 내용이었어? 앤디 서키스라는 사람의 일생에 대해서 나온 내용이었어. 근데 밑에 한번 보세요. 밑에는요, 뭐에 대한 내용이 나오냐면, 앤디 서키스보다 감독들은 뭘 사용했냐면, 모션 캡처라는 특별한 테크닉, 기술을 사용을 했습니다. 라고 하죠. 그쵸? 기술이랑 관련된 내용이 뭔가 나오겠네 라고 생각을 하면서 내려 읽어가야 돼. 자, 그래서 그는 특별한 수트도 입고, 그 다음에 뭐 센서도 얼굴에 부착을 하고 연기를 했습니다. 라는 거. 다음 마지막으로 내려갈게요. 자, 처음에는 서키스는요, 별로 기쁘지 않았대. 왜? non-human 캐릭터를 별로 기쁘지 않았대. 하지만 그는요, 알아차렸습니다. 이러한 캐릭터들이 중요하다는 걸 알아차렸습니다. 그러면서 오늘은 today is unknown, 알려져 있습니다. Is known, 알려져 있습니다. unknown으로 잘못 봤네요. 그 non king of motion capture acting, 그 모션 캡처 연기의 제왕으로 알려졌습니다. 라고 했어. 자, 그러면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제목은 뭐가 될게, 얘들아? 해석을 먼저 해볼까? A. A directing of method of Andy Serkis. 앤디 서키스의 directing, 감독하는 방법. 응? 앤디 서키스의 감독 기법? 응? 이 사람이 감독인가요? 아니죠. B 해볼게. Motion capture of the popularity. 모션 캡처부터 먼저 설명을 하는 거다, 그치? 자, 모션 캡처인데, 모션 캡처의 popularity, 인기. 만약에 이게 정답이 되려면 모션 캡처가 처음에 어떻게 생겨났고 지금 뭐 몇 명의 사람들이 이용하고 있고 앞으로 몇 명의 사람들이 더 이용할 것인데 이런 내용이 나와야 돼. 아니죠? 그다음 C. Special effect keep getting better. 특수 효과는요, 계속해서 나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두 단락이나 앤디 서키스에 대한 내용이 나올 필요가 없었어. 그지? 자, 그다음 맨 마지막 D 볼게요. A famous actor. 유명한 actor, 배우입니다. 뭐? 알려지지 않은 얼굴을 가진. 그러면 엥? 이 내용은 뭐지? 얼굴이 안 알려졌는데 어떻게 유명한 배우가 되지라고 해서 제목으로 선정이 적당하고 그리고 밑에는 배우에 대한 내용도 나오고 알려지지 않은 얼굴에 대한 설명도 나오기 때문에 정답은 D가 되는 거야. 제목이 조금 더 정답을 찾기가 어려워. 오케이? 알겠죠? 많은 친구들이 틀려서 1번 풀이하고 넘어갑니다. 그 다음요. 다음. 이번에는 우리 해석해야 되는 부분이라서 너희가 많이 틀렸던 혹은 조금 좀 실수가 있었던 부분에 대해서 먼저 밑줄을 그어놨고 프리뷰 노트 해석했는 거 지금 옆에 가지고 와서 고치면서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볼게요. People see things 문장 찾으세요. 사장님, 해볼게. 항상 동사의 중요성. 사람들은 봅니다. Things. 여기서는 물건이란 뜻이죠. 물건들을 언제? When lights. 빛이 bounce off. 자, bounce off의 뜻을 두 가지 알고 있어야 돼. 첫 번째는 뜻이 뭐지? 뭐뭐가 튕겨 나오다라는 뜻이에요. 오케이. 두 번째는 뜻이 뭐야? 뭐뭐에 부딪혀 반사되다. 이런 뜻이거든. 그래서 뒤에 빛 같은 거 나올 때는 뭔가 반사되다라는 의미가 나오고 뭐 공이랑 관련된 내용이 나오면 튕겨 나오다 이런 게 좀 자주 쓰여요. 볼게요. 그래서 사람들은 물건을 봅니다. 빛이 물건으로부터 튀어나올 때, 사물에 부딪혀서 반사돼서 나올 때, 그때 물건을 봅니다. 자, 물건을 볼 수 있는 방법은 뭔가의 빛이 이렇게 굴절되면서 반사되면서 우리가 여기 있는 사물의 형태를 볼 수 있다는 거죠. 됐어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한번 해볼게요. The device, 그 장치는 has, 가지고 있습니다. Four lenses, 네 개의 렌즈들을. 자, 그리고 that 하고 동사 나왔으면 선생님이 앞에 있는 명사를 설명해주는 역할이라고 했다. 그치? That are lined up at specific distance. 원래는 line up이 줄을 서다라는 뜻이야. 근데 여기 be동사 플러스 pp 형태지. 그러면 줄이 세워지다라는 뜻이에요. 다시 세워지다. 맞나요? 전치사 덩어리로 해석할게요. 그 다음 at specific distance, 특정한 거리로. 그러면 앞에서부터 다시 한번 해석을 해볼게. 그 장치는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괄호하는 렌즈 이런 순서로 해석이 돼야 되는 거지. 그치? 그럼 괄호부터 보자. 특정한 거리로 세워진 4개의 렌즈를. 오케이. 됐어요. 선생님이 요거 틀렸다고 했던 친구는요. 동사가 나오면 that 뒤에 바로 동사가 나오면 뭐뭐 하는 명사를 설명해주는 형용사처럼 해석이 되어야 되는데, 자, 그 장치는 4개의 렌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정한 거리로 세워져 있습니다. 두 개로 나눠서 해석을 해서 의미는 맞지만 우리 이제 문장을 조금 더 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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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석하는 연습을 하고자 틀렸다고 체크를 했던 친구가 한 두 명 있었습니다. 알겠죠? 응, 요거 얘기하는 것 같아. 렌즈가 그림에 보면 요렇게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이렇게 되는데 요 거리가 딱 정해진 특정한 거리가 된다는 말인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the object remains 문장 찾으세요. 찾았네. 선생님이 요거를 줄 쳐놓은 이유가 뭐냐면 요거 even if라는 접속사 때문에 줄 쳐놨거든. 다른 거는 별로 어려운 거 없고 even if가 뜻이 뭐냐면 설령 뭐뭐일지라도 약간 이루어지지 않을 거에 대해서 에이 설령 그럴지라도 라고 해석을 해야 되거든. 그래서 요거 고쳐서 유의해서 해석을 다시 고쳐주시고요. 그 다음 밑에 문장 한번 보자. It can make a large object invisible. 요거는 조금 체크를 할게요. 얘들아, make 목적어, 목적격, 보어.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았어? 문장의 오형식에서 보던 거네. 그래서 make는 뒤에 여기 목적격 보어 자리에 여러 가지 형태를 데리고 올 수가 있었어. 해볼게. 자, 그것은요, 만듭니다. 큰 물체를 invisible 뜻이 뭐야? 보이지 않는 이라고 나와 있지. 그치? 하지만 기억나니? 우리 오형식에서 make가 나오고 명사, 원래는 선생님이 여기 목적어라고 적었겠죠? 그리고 목적어 보어 자리에 형용사가 나오면 해석은 뭐뭐 하게로 되지만 형용사가 들어간다고 했지. 그걸 기억을 떠올려서 명사가 형용사하게 만들다 라는 뜻이거든요. 해볼게요. 그것은 여기서 말하는 이 그것은 렌즈를 얘기하는 거겠지? 그것은 만들 수 있습니다. 큰 물체를 invisible, 눈에 보이지 않게 with bigger lens, 더 큰 렌즈로. 자, 물건이 이렇게 있어요. 크기. 렌즈가 더 커요. 그러면 렌즈를 통해서 볼 때는 이 물건을 보이지 않게 만든다는 거야. 이해되죠? 됐나요? 오케이. 자, 그 다음 마지막 in fact 찾으세요. 찾았니? In fact는 선생님이 뭘 설명하고 싶냐면 요거 so that 구문 때문에 빼놨거든. 자, 밑에다가 조금 필기를 할게. 얘들아, so that은요, 원인과 결과를 나타내는 거야. 그래서 원인을 so 뒤에다가 형용사나 부사 형태로 적고 형용사랑 부사 때문에 뒤에 결과가 나타났다. 이렇게 나타내는 게 so that이거든. 그래서 해석할 때는 너무 형용사나 부사해서 주어 동사 하다라고 해석이 돼야 돼. 그럼 다시 한번 해볼까? 위에 있는 문장. 이것의 장치는 너무 simple, 간단해서 anyone, 누구나 can use it, 그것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셔야 돼요. 알겠습니까? 숙어입니다. 알겠죠? so랑 that 오면 너희가 본능적으로 뭘 찾아라? 뒤에 형용사랑 부사 있는지 찾아봐라. 그래서 형용사랑 부사가 있으면 너무 뭐뭐해서 주어 동사 하다라고 해석한다는 것까지. 고치십시오 해석. 자, 그러면 이제 문제 틀린 거 한번 가보도록 할게. 우리 2번이랑 3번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 2번 질문부터 한번 볼게요. 자, what does the device do? 아이고, 말이 꼬인다. 자, what does the device do to light? 아이고, 말이 꼬이네요. <laughs> 자, 선생님이 의문사 what으로 시작을 하고 do, does, did로 물어보면 이거는 무엇을 이라고 해석을 해야 된다. 그치? 자, 무엇을 the device, 그 장치는요, do 합니까? To light, 빛에. 그러니까 빛에 어떠한 역할을 합니까? 라고 하는 게 질문이야. 여기서 말하는 그 device는 뭔데? 렌즈를 얘기하는 거지. 렌즈. 그러면 빛에 어떠한 역할을 하는지 영향을 미치는지는 어디로 찾아가냐면, 선생님 요거 좀 헷갈릴 수 있어서요. 요거 지울게요. 혹시나 필기하는 친구들은 동영상 앞으로 돌려서 다시 필기를 해주세요. 자, 요거는 어디에 나오냐면 친구는 These lens make light curve around the object. 여기 나옵니다. 2번에 A. 이 렌즈는 빛을 curve, 굴곡지게 만든대. Around the object, 물건 근처에서, 물건 주변에. 자, 그것은 이 it은 빛을 얘기하는 거죠. Bend가 뭐야? 구부리다라는 뜻이야. 물건 주변에서 구부리게 만듭니다. 2번의 정답은 A. 자, 3번 해봅시다. Not mentioned. 언급하지 않은 건데 about lens of the device. 그 장치 렌즈에 대해서 언급하지 않은 걸 찾아봐야 합니다. 라고 하자. 그치? 자, 하나씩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석부터 해볼게요. 1번. If they are bigger, they can hide large things. 이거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았나? 우리 방금 바로 전에 해석했던 부분이야. 자, 만약 그것들이 더 크다면 여기서 말하는 they는 뭐겠어? 렌즈를 얘기하는 거예요. 알겠죠? 렌즈가 더 크다면 그것들은 물건을 hide, 숨길 수 있습니다. 라고 하네. 찾아볼까? 방금 해석했던 부분인 것 같은데? 여기 있죠? It can make a large object invisible with a bigger lens. 그죠? 그래서 이거는 2번의 정답 A. 2번 아니지? 3번. 있나요? 자, 그다음 두 번째. People can buy them. 그 사람들은요, 그것들을 살 수 있습니다. Without difficulty. 어려움 없이 살 수 있습니다. 자, 어디 있냐면, 너희가 이거 지금 다 찾아져 있어야 돼, 얘들아. 그래서, 아, 내가 찾은 거랑 맞네 라는 걸 알고 있어야 돼. People can easily buy. 사람들이 쉽게 살 수 있죠? 3B. 다음 C 갑시다. 이 장치는요, 더 효과적입니다. 만약 그들이 더 많다면. 이런 내용은 없어요. 없어요. 4번. They are placed. 그들은요, 위치되어집니다. In a row. 일렬로, 어떠한 열로. A precise distance. 정확한 거리로. 이거 어디 나와? 우리 해석했던 그 부분인데 계속 우연치 않게 계속해서 해석했던 그 부분이 나오네. Devices. 요 부분이죠. 요거. 자, 이 친구는 3D에 대한 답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3번. C. 오케이. 자, 다음요. 요거는 단어는 거의 다 잘했던데 요거 좀 틀려서 필립은요, 공을 던졌습니다. 자, 그리고 그것은 벽에 뭐겠어? 들어갈 말. Bounced off, 튀어나왔습니다. 다음 79페이지인데 자, 79페이지는 진짜 많이 틀렸더라고. 요거는 아니, 쌤이 틀린 개수를 다 체크를 해놓는데 보자.
79페이지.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79페이지는 한 친구만 틀렸어요. 다시 답 고쳐보세요. 넘깁니다. 그 다음 진짜 많이 틀렸다고 얘기하는 거는 이거였다. 이거 81페이지에 1번, 2번. 그 전에 80페이지에 다시 한번 해석 세 가지 뭐가 잘못됐는지 한번 체크하고 문제 풀이해보도록 할게요. 해볼게. It featured. 자, 얘들아, 여기서 여기 있는 이 동사 때문에 조금 해석이 산으로 간 애들이 있는데, 자, 이것 뜻이 원래는 특징으로 하다라는 말이 많이 쓰이거든, feature이. 그런데 여기서는 뜻이 뭐냐면 포함하다라는 뜻이야. 알겠지? 그것은 포함했습니다. 첫 번째 완전한 공연. 뭐? 링의 완전한 공연을 이렇게 고치시면 돼요. 안 어렵죠? 동사가 조금 잘못 찾아서 해석이 산으로 간 친구들이 있어서 한 3명 정도 고쳐주십시오. 그 다음 about 찾으세요. About. About 10 of his operas are usually performed인데 주어 찾아봅시다. 동사까지 주어죠. 그의 오페라의 약 10개는 알겠나? 이렇게 다. 그의 오페라의 약 10개는 are usually performed be동사 플러스 pp 수동태제. 공연하다가 아니고 공연됩니다. 보통 공연됩니다. 오케이? 다시 해줄게요. 그의 오페라의 약 10개는 보통 공연되어집니다. 됐어요? 다음 밑에 every가 오면 뭐뭐마다라는 뜻이거든. 근데 5 to 7이니까 5년에서 7년마다라고 해석을 하면 돼요. 알겠죠? 요 단어는 다들 그렇게 버벅거리지 않는 해석이더라고요. 잘했어. 다만 이거 한번 보자. 1번. What is mainly about? 주제가 무엇입니까? 찾는 거네, 그지? 자, 한번 볼게. 1번 해석부터 먼저 한번 해보자. A popular opera theater. Theater이 뭐야? 이거 극장이란 뜻이야, 얘들아. 여기서는 자, 여기 있는 이 사람 영어 발음으로는 리차드 웨그너인데 독일 사람이다, 맞죠? 그래서 리하르트 바그너라더라고. 리하르트 바그너. 독일어로 이렇게 쓰더라고요. 그래서 이 리하르트 바그너라는 사람이 유명한 독일의 작곡가인데 이 작곡가가 어떠한 역할을 했는지가 쭉 나와. 물론 그 중에 일부가 극장을 만들어, 극정이란다. 극장을 만들었다는 말이 나오지만 이 전체적인 주제가 극장에 관련된 것만 나오지 않아. 왜냐면 밑에 보면 가족들이 그가 죽고 나서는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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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고 그리고 지금은 뭐 어떻게 어떻게 한다라는 것까지 나오기 때문에 요거는 주제가 될 수 없어요. A라고 많이 골랐더라고. 틀렸습니다. 정답은요, B예요. Music Festival.
이 사람이 music 축제를 만드는 거야. 누구? 이 German composer에 의해서. 알겠지? 축제에 관련된 내용이었어. 오케이. 왜냐하면 여기서 이 사람이 축제를 만들었고 밑에는 가족이 계속해서 축제를 계속 조직하고 있고 지금은 어떻게 어떻게 하고 있고 공연은 몇 시간 되고 있고 또 밑에는 뭐 축제에서 연주되는 음악이 특별하다, 뭐 사람들이 동의한다, 이 내용이 계속 축제랑 관련된 내용이 나와서 정답은 B가 정답입니다. C, D 해석은 해줄게요. C, D 고른 친구는 없었던 것 같아요. 해볼게요. 어느 unique 독특한 오페라래. German composer 독일 작곡가의 독특한 오페라들. 오페라에 대한 성격은 나오지 않았죠. 다음 first performance of the famous German opera. 유명한 독일 오페라의 첫 번째 공연. 첫 번째 공연, 유명한 오페라 첫 번째 공연에 관련된 게 이 전체 주제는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앞에 설명했던 것처럼 정답은 B. 자, 2번. Which of the following is not true about the ring? ring에 대한 내용으로 알맞지 않는 거 찾아야 돼. 이거 ring이 뭐였어? 곡이었다. 곡, 그치? 여기 있는 이 ring에 대해서 하나씩 찾아보도록 할게요. A부터 봅시다. It is a series with four different parts. 자, 그것은 네 개의 다른 부분으로 이루어졌다라고 하는데 그 내용이 어디에 나오냐면 선생님 요거 해석했는 거 잠깐 지울게. 어디 있죠? 여기 있죠? Would include his four-part opera. 그지? 그래서 이 친구는 2의 A에 해당하는 내용. 다음요. 2번 가볼게요. It can take more than 14 hours to perform it. 14시간 이상 그 perform 공연이 되어집니다 라고 하네. 그건 어디에 있냐면 저 밑에 내려가면 있어요. The entire and a performance can last more than 14 hours. More than 나와 있지? 14시간 이상 연주될 수 있다고 하니까 3에 대한 B의 정답은 이곳에서 단수를 찾을 수 있습니다. 3 아니고 2죠. 그 다음에 C. 자, 그것은 composed, 작곡되어졌습니다. After opening of the 이거 독일어더라고. Bayreuth Festspielhaus 라고 독일어인데요. 아무튼 여기서 말하는 이건 뭐야? 축제 극장을 얘기하는 거지, 그치? 바이로이트 축제 극장의 오프닝, 개관 후에 작곡이 되었습니다. 그런 내용 나옵니까?
아니죠. D. It is usually. 그것은 보통 공연되어집니다. 어디? 여기 바이로이트 축제에서. 이 내용도 나와 있다. 그치? 어디 있어? 전반적으로 여기 바이로이트 축제에서 다 이 링이 공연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피날레 마지막은 하이라이트는 언제나 링입니다. 라고 하는 거 보면 앞에 있는 내용에서 정답을 찾을 수가 있던 내용이었어요. 자, 얘들아, 독해 있는 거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항상 다시 한번 틀리는 거 피드백 보고 선생님이 피드백 영상에서는 선착순으로 항상 선물을 줄 거야. 그러니까 피드백 영상 그냥 흘려 넘어가지 마시고 지금부터 영상 다 본 사람들은 카톡 해주십시오. 영상 다 봤, 2주차 피드백 영상 다 봤어요 라고 카톡 하십시오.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자, 맨 끝에 온 선물 그 카톡 오는 사람에게는 벌칙이 있을 것이다. 지난번에 선생님이 그 뭐지 명동형부 대감 접점 이거 얘기하라고 했는데 4명 중에 3명만 답이 왔거든. 1명 지켜보겠습니다. 알겠죠? 열심히 공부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